제가 설교하고 여러분 듣고 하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지만 사실 교회가 역동적이 되려면 한 사람이 말하고 여러 사람이 듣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자기 삶으로 살아낸 것들을 간증하고 그걸 통해서 듣는 사람이 또 도전도 받고 그런 일들이 있어지면 교회가 참 역동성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기회가 될 때마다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또 소감을 쓰고 발표하고 은혜 나누고 앞에서뿐만 아니라 구역에서도 여러분 모일 때도 그런 일들이 많아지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비전 트립 보고 예배로 드렸는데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조금 평소 예배 시간보다 늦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한 번이니까 이해하시고 우리 말레이시아를 다녀온 이 팀들, 요 팀들의 잔치로 끝나지 않게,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가서 은혜 받고 왔나 보다 하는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손과 발과 귀가 돼서 듣고 보고 느끼고 온 거, 그걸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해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지도를 한번 띄워주시면 여러분 말레이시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색 부분이 말레이시아입니다. 나라가 바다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죠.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게 이 보르네오 섬, 밑에는 인도네시아가 있고 위에는 말레이시아가 있는 동말레이시아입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뾰족하게 반도로 되어 있는 서말레이시아, 서말레이시아 또는 반도 말레이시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레이시아가 두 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 어, 여러분도 예상하듯이 동과 서가 조금씩 갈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말레이시아는 상대적으로 좀 낙후도 되어 있습니다. 박종태 선교사님이 처음 간 곳이 동말레이시아입니다. 근데 이 말레이시아는 인구가 한 삼만 오천오백육십육만 명, 삼만 오백오십육만 명, 요 정도 되는 숫자입니다. 우리나라보다 꽤 적죠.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다문화, 다종교, 다인종 사회입니다. 어, 말레이시아가 생각보다 잘 삽니다. 동남아 나라들 중에서 뭐 싱가포르이 독보적이지만 그 다음으로 말레이시아를 할 수 있을 만큼 일 인당 지디피는 어, 인도네시아의 한 두 배가 넘습니다. 그리고 태국보다도 높습니다. 몇천 불이 높습니다. 그 정도로 말레이시아가 우리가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꽤 잘 사는데 그 속에도 빈부격차가 크지요.
어, 제일 많은 인종은 말레이 인종입니다. 말레이 인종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어, 중국인이 한 이십삼 퍼센트, 인도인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그래서 다문화가 섞여 있다 보니까 명절도 다양합니다. 저희가 갔을 때가 인도인들, 힌두교 명절인 디파발리라는 힌두교 인도인들로 치면 새해 명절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은 크리스마스도 성탄절도 국경일로 지키고요. 또 불교의 석가탄신일도 국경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힌두교 명절, 기독교 명절, 불교 명절 다 국경일입니다. 서로 서로를 그렇게 배려하고 이해하는 문화가 깔려 있지요. 하지만 가장 주도하는 종교는 이슬람입니다. 이슬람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불교가 한 십팔 퍼센트 되고요. 기독교가 한 구 퍼센트 됩니다. 여기서 구 퍼센트는 많은 비중이 카톨릭입니다. 개신교는 그것보다 훨씬 적죠. 그리고 한 힌두교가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런 다양한 것 속에서 기독교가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우리처럼 자유롭게 하지 못합니다. 땅을 사서 교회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영구적으로 소유할 수 있는 땅이 따로 있고 일정 기간 임대해서 쓰는 땅이 따로 있고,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땅을 사서 건물을 세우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교회들은 상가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상가에는 교회 십자가를 달거나 교회 간판도 못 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가 있나 싶어서 가면 다 올라가서 앞에 그제서야 여기가 빅토리우스 교회구나, 여기가 닐라이 교회구나 압니다. 밖에서는 전혀 모릅니다. 이슬람이 아주 강성 이슬람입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가 전체 무슬림 국가 중에, 이슬람 국가 중에 제일 많은 무슬림이 사는 국가거든요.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기독교 방송도 있고요. 종교적인 자유가 꽤 많습니다. 근데 말레이시아는 이슬람이 아주 강성이고 철저합니다. 그래서 이슬람들이 먹는 할랄 음식이 말레이시아 할랄 음식은 세계 어디서든 인정합니다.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할랄 음식을 가져왔다고 말레이시아에서는 인정 안 합니다. 당신들은 사짜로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만큼 강성한 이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중국인 선교사님 소식을 들었는데 중국인 선교사님 네 분이나 실종을 당하셨답니다. 이분들이 이슬람 선교에 열정을 내셨는데 씨씨티비에 잡히기를 강성 이슬람으로 추측되는 사람들이 이분들 납치해 갔는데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네 분은 실종돼서 지금도 소식을 모릅니다. 그 정도로 교회를 믿는 게 아예 금지된 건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박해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부 고위직에 출세하려면 이슬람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런 나라에 이제 박종태 선교사님이 가셨습니다. 우리 박종태 선교사님, 박수영 선교사님, 이 두 분이 처음 간 곳이 동말레이시아인데 거기서 처음 시작한 게 아가페 학교라는 어린이 학교입니다. 근데 이 어린이 학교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동말레이시아 곳곳에서 교회를 건축하셨습니다. 한국 교회와 연계해서 교회 건물들을 건축해 주시는 일들을 계속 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왜 그러냐? 아까 장로님도 말씀하셨지만 말레이시아는 어디든 교회를 먼저 건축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마을에 교회가 미리 건축되어 있으면 모스크나 불교 사원이나 다른 것들이 안 들어옵니다. 성당도 그렇고요. 근데 모스크가 먼저 있다 그러면 다른 것들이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 마을 사람들이 이미 우리 여기에는 교회가 있다, 모스크가 있다, 다른 거 안 들어와도 된다, 이렇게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곳곳에 짓는 게 중요해서 그런 것들을 한국 교회와 연계하시다가 이 동말레이시아에서 아까 소개해드린 에스아이비라는 보르네오 복음협회라는 이 개신교 중에서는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큰 교단과 우리 장로교 통합 측과 협약이 맺어져 있는데 지금 그 연결 고리를 하시는 게 우리 박종태 선교사님입니다. 한국인 선교사로 지금 그 교단과 연계하는 건 유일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박종태 선교사님은 어디 가든 교회를 개척하면 항상 선교사가 목회하는 게 아니라 현지 교단에서 양성된 현지 목회자를 그 교회에 세워 오셨습니다. 본인이 개척해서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립했다 싶으면 목회자를 세우고 또 가서 교회 개척하고 요 일들을 반복하신 거죠. 그래서 동말레이시아에서 서말레이시아로 넘어와서 제일 처음 개척한 교회가 아까 우리가 봤던 닐라이 교회라는 교회입니다. 여기는 닐라이 지역은 요즘 뜨는 지역이더라고요. 그 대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닐라이 교회는 절반 이상이 대학생들입니다. 그리고 직장을 가진 젊은 직장인들이 많고요. 우리 한국 교회는 청년들이 없어진다 그러는데 거기는 청년들이 넘쳐납니다. 닐라이 교회 이후에 닐라이 교회 현지 목회자를 세우고 다시 개척한 교회가 빅토리우스 영문교회입니다. 우리 그 십 주년을 다녀온 거죠. 거기도 주변에 이제 정부 청사들이 있기 때문에 젊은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거기도 원주민 사역자를 지금 잘 세워서 교회가 안정되었고, 이 박종태 선교사님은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이 원주민 사역이었던 겁니다. 원주민 사역을 하러 가셔서 그곳에서 원주민들의 상황들을 보니 거기가 교회가 세워지는 게 중요한 거죠. 원주민 마을이야말로 먼저 뭐가 세워지는지가 정말 중요했던 겁니다. 곳곳에 원주민 마을들이 흩어져 있는데 다니면서 목사님들과 함께 세우셨는데 열 개 교회가 그 원주민 마을 지역에 지금 세워졌습니다. 더 세워져야 되는데 지금 아직 재정적인 것 때문에 못 세워지죠. 근데 목회자는 네 분밖에 안 계십니다.
전체 그 노회 지역에. 그러니 한 목사님이 주일에 교회를 세 개씩, 네 개씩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목회를 하셔야지 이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선교사님이 가장 힘썼던 게 그 전에 무엇이었냐? 원주민 교회 사역할 사역자들을 신학교에서 길러내는 걸 하신 겁니다. 신학교를, 신학교를 만드시고 원주민 사역자들을 길러내는 일들을 하시는데, 근데 여섯 명의 이 원주민 사역자들을 다 길러내시는데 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씩 드는 겁니다. 렌트비뿐만 아니라 사역자들 생필품 다 제공을 하시니까요. 근데 여섯 명을 탁 졸업시켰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진 겁니다. 그래서 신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 한국에서 지원이 다 끊기고 어떻게 신학교를 할 수가 없으니 더 이상 원주민 사역자들을 길러낼 수 없어서 참 많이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역들을 쭉 이렇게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 한국 교회는 지금 다음 세대나 청년들이 줄어든다 그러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나 하는데 말레이시아는 황금어장입니다. 거기는 조금만 힘쓰면 젊은 사람들 조금만 괜찮은 교회 건물이 세워지고 그들이 모일 장소가 있고 여건만 되면 엄청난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모여들겠구나. 그래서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하셨듯이 선교센터나 이런 생각들을 목사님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돌아오고 말레이시아 땅을 품으면서 기도하면서 여러 생각을 하다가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 선교 사역을 어떻게 감당하면 좋을까 하다가 우리 교회가 돼야 될 모델을 성경 속에서 찾는데 오늘 본문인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라는 이 지금의 그리스 지역, 마게도냐 지역에 세워진 교회인데 사도 바울이 아시아 쪽에서 선교하다가 마게도냐로 넘어가서 처음으로 교회를 세웠다고, 사실은 그 전에 더 있는 것 같지만 사도행전 기록으로는 그렇게 된 지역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근데 여기는 보통 사울이 전도할 때는 회당 중심으로 하는데 여기는 회당 중심으로 하질 않았습니다. 왜냐? 회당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회당은 유대인 남자가 열 명 모여지면 회당을 만들 수 있는데 빌립보 지역에 회당이 없었던 것은 유대인 남자가 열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세워졌던 교회고 비교적 아주 작게 세워졌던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잘 준비된 것이 아니라 바울이 일일이 전도를 하면 통해서 세워졌던 교회, 루디아나 감옥의 간수장이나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세워졌죠. 그런데 이 교회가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작게 시작된 교회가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하는데 교회 출발부터 선교 헌금을 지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작게 시작된 교회, 그렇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려서부터 알았느냐? 그것도 아닌, 이제 막 회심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가는 이들이 바울이 선교하는데 그들의 교회의 첫날부터 지금까지 초기부터 계속해서 선교헌금을 지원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한 겁니다. 그들은 자기만 예수 믿고 끝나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늘 처음부터 함께하기로 했던 교회죠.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바울이 또 한 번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이런 언급을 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자, 바울이 얘기하죠. 마게도냐 지역 떠날 때에 마게도냐 지역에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만 있었습니까? 데살로니카도 있었고 고린도도 있었고 베레아에서도 복음 전했고 아덴에서도 복음 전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보다 훨씬 조건 좋고 큰 교회들 많았습니다. 근데 바울의 선교사역에 동참했던 교회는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데살로니카, 빌립보 다음 도시인 데살로니카, 거기 있을 때만 해도 두 번이나 선교헌금 보냈다고. 그게 바로 로마 감옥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며 쓴 내용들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사역에 동참하는 건 교회의 크고 작기에 있지 않습니다. 돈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얼마나 흘려보낼 수 있느냐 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복음사역에 동참하는 교회죠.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시기를 우리가 확신한다. 여러분, 저는 우리 일산영문교회가 빌립보 교회 같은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가 깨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안에 나만 복받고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은혜 받으면 된다라고 가두어 두지 않고 그것들을 나누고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 강단 앞에 누림과 나눔이라는 두 글자를 새겨놨습니다. 앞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기회가 있지만 이게 제 목회 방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교회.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걸 나눌 수 있는 이 두 가지. 여러분, 이게 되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교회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고, 그런데 거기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의 것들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이 좀 적다고 여러분 그것들에 대해서만 골몰하지 마시고, 말레이시아의 청년들 많더군요. 그들이 주님 앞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회들마다 목회자들마다 세워지는 역사들이 있기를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마지막으로 이런 축복을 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우리 교회가 이 축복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하는 그 열심히 하는 사역과 지원과 여러 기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가득 맺혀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그 역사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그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 비전 트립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이 나누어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어서 다 나누기가 부족했지만 함께 마음을 나누시고 함께 애쓰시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것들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